개를 지금 잡아내면 되는 상황이고요. 바깥쪽 낮은 존 들어왔습니다. 이 되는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들어옵니다. 전통구와 삼진. 이 구 스트라이크.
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밀려 맞습니다. 투 투. 풀카운트입니다. 스윙 삼진.
둘째 아들이 유희동 선수인데 이 선수는 키가 백구십.
이 구 스윙 오 앤 투.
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나가다 멈췄는데 스윙 여부 돌았습니다.
아, 네.
공 놓쳤고 일루 쏘면서 아웃카운트 올라갔습니다.
스트라이크 낫아웃이에요.
초구부터 지명타자 이호민.
전력 분석을 하러 가더라고요.
이 구째도 파울. 오 앤 투. 떨어뜨렸고 방망이 끌어냈습니다. 포수 잡고 일 루 쏘면서 이번 이닝을 정리합니다. 두 타석 모두 뜬 공이었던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윙 빠른 공 바깥쪽. 바깥쪽 꽂힙니다. 루킹 삼진.
어, 오늘 게임까지 하는 상황인데요.
육십 개 돌파했습니다. 예순한 개째를 들어왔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예, 우승을 이끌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방망이 끌려 나옵니다. 삼진입니다. 투아웃. 초구 스트라이크.
오히려
변화구 또 들어왔습니다.
더, 네.
빠른 공 얼어붙습니다. 루킹 삼진. 정현우 선수는 고등학교 통산 첫 번째 피홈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타석을 소화하겠습니다. 이 구째 밀어낸 타구가 오른쪽에 높게 또 네.
아, 네.
스윙 투아웃. 진준 선수입니다. 스윙.
네.
정현우와 정우주 선수의 맞대결은 앞으로도 계속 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쭉 함께 해주시.
그럼요. 네.
떨어뜨렸고 방망이 끌려 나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육 대 삼. 덕수고등학교가 다시 한번 이마트배 우승컵을 들러 전주고등학교를 상대하기 위해 랜더스필드로 갑니다.
현빈 선수입니다. 번트 되지 않았는데 스트라이크였습니다. 번트 되지 못했습니다. 높은 코스에 공이 오면서 그대로 배트를 걷어들였었는데
네, 그래도 좀 늦었다는 판정이죠.
네. 이 루 일 루 풀카운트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원아웃.
초구 뒤로 가는 파울.
있거든요.
그렇죠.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을 때 확실히 가져와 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파울이 됐습니다. 원투 바깥쪽 떨어지는 공에 스윙 삼진. 쓰리아웃. 잔루는 삼 루와 일 루. 두 점의 리드를 등 뒤에 메고 있습니다.
또 중장거리 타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선수고요. 또 외야수인데 어깨가 굉장히 좋아서 홈 보살도 많이 만들어내는 선수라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안에 집어넣었습니다. 변화구 배트를 끌어냅니다. 삼진. 원아웃.
정현우.
삼진과 함께 박헌이 물러나면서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그리고 타석의 오 번 타자 이윤우입니다. 왜 팔 타수 일 안타. 몸쪽 공 스트라이크.
아, 정현우가 정말 빠르게 빠르게 승부를 보면서 카운트를 늘려가고 있고요.
하면서 앞선 이닝에서도 적은 투구수로 끌고 갔었던 정현우 선수였고요.
그렇죠.
스윙! 연속 탈삼진! 투아웃!
네.
선두 타자 최영규 선수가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났고 이제 타
맞습니다. 워낙 정현우가 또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선수기도 하고 또 그만큼 경기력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깥쪽 헛스윙! 삼진!
최고의 좌타자 함소 선수의 대결입니다.
스윙. 원볼 원 스트라이크.
이긴 했었습니다.
아, 예. 변화구 몸쪽인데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갖춘 그런 투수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함수호 대 정현우.
네.
스윙! 정현우가 이겼습니다. 일, 이, 삼 번 타자를 깔끔하게 처리하고 있는 고교 좌완 최대어 덕수고의 에이스 정현우 투수였습니다.
을 이끌면서 엠브이피를 받았던 타자였거든요.
네.
어, 당시에 이제 이 구십삼 년 고삼이 아, 이승엽 선수와 김승환 선수를 뽑았는데, 근데 이
자, 정현우 투수 스윙. 방망이를 끌어냈습니다. 사 번 타자 여동욱 상대. 역시 산뜻하게 이번 이닝 출발하고 있습니다. 원아웃입니다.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사 주자 없이 신원우 선수입니다. 이 구째 스트라이크.
정현우 선수 정말 안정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스윙 닿지 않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네.
스윙 삼진. 지난 이닝에 이어서 이번 이닝도 삼자 범퇴. 이제 뛰었었던 선배들, 어, 지난해 드래프트가 됐었던 어, 선수들이 어, 피자를 또 돌.
네. 어, 드래프트 그러니까 지난해도 세 명이 이 케이비오 무대에 지명이 됐었죠.
네, 그렇죠.
사 라운드, 이, 삼, 사 라운드에 지명될 정도로 어, 지난해 멤버도 괜찮았습니다.
변화구로 스윙 삼진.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투 상대 우선은 쓰리볼.
쓰리볼 이후의 스트라이크.
뒤쪽에 그물이 있는데
네.
그 뒤에 유치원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그 선수가 신중하게 공을 골랐습니다. 풀카운트 정현우 대 함수호.
네.
스윙 삼진입니다. 두 번 연속 정현우가 웃습니다.